내 옆에 숨어있는 소시오패스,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연애박사 발전소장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친절한데 왠지 모르게 불편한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겉으로는 정말 잘해주고 배려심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가끔 그 사람의 진심이 의심스러워지는 순간이 있곤 합니다. 바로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는 소시오패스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영화나 드라마에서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소시오패스를 알아보기란 쉽지 않죠. 사이코패스와 다르게 소시오패스는 우리 주변에 쉽게 녹아들어 살아가고 있으며 겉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시오패스가 가진 특징 여섯 가지를 통해 그들이 주변에 있을 때 어떻게 알아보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소시오패스는 단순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무례한 사람이 아니라 타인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자신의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들이 가진 특징을 하나하나 알아볼까요? 일. 두 얼굴 친절한 척, 그 이면에 숨겨진 냉정함. 겉으로는 매우 친절하고 매력적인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차가운 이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특징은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구에게나 친절하게 대하고 온화한 미소를 짓는 듯 보이지만 속마음은 전혀 다르죠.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이익을 얻기 위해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하지만 이용 가치가 떨어지면 가차없이 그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의 직장 동료 중 한 명이 늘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며 다정하게 챙겨줍니다. 그는 누구보다 당신에게 친절하고 고민을 잘 들어주는데 가끔씩 그가 어떤 의도로 그렇게 친절한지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소시오패스는 당신을 잘 이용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이 승진하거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때마다 그의 태도가 갑자기 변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당신을 끌어들인다면 그 사람의 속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소시오패스는 자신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얼마나 되는지 판단하여 접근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친절하게 대하다가도 목적이 달성되면 바로 태도를 바꿉니다. 이러한 태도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의 진심을 알기 어렵고 쉽게 속게 됩니다. 이. 공감 능력 부족. 타인의 감정에 무관심한 차가운 마음. 소시오패스는 타인의 감정에 무관심하며 오직 자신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누군가가 슬퍼하거나 힘들어할 때 위로하거나 배려하는 모습이 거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파하거나 슬퍼할 때조차도 그것을 자신과 무관한 일로 치부하며 자신의 이익에만 집중합니다. 한 예로 당신이 연애를 하면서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상대방이 당신의 감정을 이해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그 상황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려 든다면 그 사람은 공감 능력이 부족한 소시오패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직장에서 큰 실수를 저질러 고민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은 당신을 위로하기보다는 그러게 내가 말했잖아. 왜 내 말을 안 들었어? 라는 식으로 당신의 실수를 비난하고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려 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감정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이해하며 함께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시오패스는 이러한 공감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과 애정을 나누는 것이 어렵습니다. 삼. 거짓말, 양심의 가책 없는 거짓말쟁이. 소시오패스는 양심의 가책 없이 거짓말을 일삼으며 상황에 따라 말을 바꿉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선 거짓말도 서슴지 않으며 때로는 쉽게 들통날 거짓말조차도 아무렇지 않게 합니다. 이러한 거짓말로 인해 다른 사람을 쉽게 속이고 조종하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신이 만약 누군가와 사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작은 일에도 자주 거짓말을 한다면 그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매번 변명을 하거나 이야기를 할 때마다 말이 바뀐다면 그 사람은 소시오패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거짓말은 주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사용되며 타인에게 해를 끼치거나 불편함을 주는 것에 대해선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사. 높은 지능 사람을 조종하는 말솜씨와 전략. 소시오패스는 뛰어난 지능과 말솜씨를 가지고 있어 사람을 현혹시키고 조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어리숙하고 착한 사람들을 쉽게 이용하며 그들에게 마치 친구인 것처럼 다가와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입니다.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동료에게 업무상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동료는 언제나 친절했고 자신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주곤 했죠. 그러나 알고 보니 그 동료는 그 정보를 이용해 상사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승진에 유리한 입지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에게만 친절했고 자신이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에겐 냉정하게 대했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이렇게 높은 지능과 말솜씨로 사람들을 조종하고 자신에게 이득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오. 감정 기복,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와 충동적 행동. 소시오패스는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순간적인 충동에 휩쓸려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갑작스러운 분노나 기쁨 혹은 우울감을 표출하며 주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변할 때에는 상대방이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하게 만들어 그 상황을 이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신이 만약 연애 중이라면 상대방의 감정 변화가 너무 극심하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자기 화를 내다가도 금방 웃는 등 감정의 변화가 예측 불가능하다면, 그리고 그 감정 변화에 당신이 쉽게 흔들린다면 그 사람은 소시오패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감정 기복은 상대를 조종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상황을 이끌어 나가는 데 사용되곤 합니다. 육. 친한 친구 부재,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는 사람. 소시오패스는 진정한 친구가 없으며 주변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인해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배려하는 것에 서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주로 겉으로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실제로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진정한 친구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주변에 겉으로는 인기가 많고 누구와도 쉽게 친해지는 사람이 있지만 그 사람의 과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깊고 오래된 친구 관계가 전혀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새로운 사람들과 빠르게 친해지지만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고 쉽게 주변 사람들이 떠나게 됩니다. 소시오패스에 대처하는 방법. 소시오패스는 주변 사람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조종하기 때문에 그들의 존재를 파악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주변에 앞서 말한 특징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너무 쉽게 마음을 열거나 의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그들과의 관계에서 불편함이나 불쾌함을 느낀다면 그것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그들의 본성에서 비롯된 것일 가능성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언제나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내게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고 필요할 때는 경계하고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대처법입니다. 결론. 주변에 소시오패스가 있다면 소시오패스는 그들의 겉모습만으로는 쉽게 알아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연기를 잘하고 상황에 따라 태도를 바꾸며 상대방을 현혹시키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이 가진 특징을 알고 있다면 그들의 행동을 파악하고 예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항상 주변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자신의 감정에 귀 기울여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소시오패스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건강하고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